자, 다섯 번째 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썰이자 네 번째 고민 사연. 아, 에이비엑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이번에는 좀 달달한 사연. 아까는 좀 그 앞전에 세 개 사연은 약간 분노 게이지를 촉발시키는 사연이었다고 보면, 자, 이번 네 번째 사연은 약간 달달한, 예, 달달한 그 까, 까라멜 마끼아또 같은 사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연을 적어주신 우리 수강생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바로 읽겠습니다. 오늘 여자친구하고 여자친구가 부모님 대신 일하는 작은 슈퍼마켓에서 같이 지내다가 여자친구 아버님께서 잠깐 오셨다 가셨는데 저녁 식사나 같이 하자고 하셔서 안동의 한정식을 먹으러 가서 나물하고 배추전, 고등어 등등을 먹고 왔습니다. 집은 부산이고 서울에서 학교 다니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여자친구 아버님은 그냥 둘이서 잘 지내는 말씀을 하셨고 별 말씀은 없으셨습니다. 제가 젓가락질은 제대로 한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아직도 손에 땀이 나서 청바지에 자꾸 손을 닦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메로나로 인해 갈 데도 별로 없는데 앞으로 만나도 슈퍼 안에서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계속 정 붙이면 되겠네요. 계속 정구지 붙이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드릴게요. 뭐냐면 이거 앞전의 내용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본인 이게 약간 답정너 사연 같기도 해요. 답정너. 네, 답은 정해져 있고 넌 대답만 하면 돼. 네, 딱 답정너 사연처럼 그런 냄새가 나는데 약간 자랑하려고 적으실 것 같은 약간 그런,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어, 이분이, 어, 지금 여자친구분이죠. 사귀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분이 서울에 있다가 멀리 저 경북의 안동에서 이제, 어, 그 시골길을 걸어가다가 그냥 우연찮게 이제 커피가 먹고 싶어가지고 너무 추우니까, 저번 주 여러분 기억나시죠? 저번 주 한겨울 있잖아요. 저번 주가 정말 엄청 추웠지 않습니까? 입 돌아간 나이인데 그 나이 때, 그, 그 나이 때란다. 그 날씨에, 네, 그 시골길을 한 영하 십오 도 넘는 그 시골길을 걸어가다가 너무 추운 나머지 그냥 몸 좀 녹이겠다 싶어가지고 커피 하나 마실 겸 어느 이제 슈퍼마켓 들어갔는데 거기서 어떤 여자분하고 이제 얘기를 나눴어요. 얘기를 나눴다가 처음에 만나고 또 두 번째 또 거길 갔는데 그 여자분이 덥석 그 자기 마음에 든다, 내 스타일이니까 한번 사귈 생각이 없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까지 관계가 이어지고 있는 거야. 불과 일주일 사이에, 일주일 사이에 그렇게 돼버렸죠.
야, 약간 운명 같은 거죠. 요즘 같은, 요즘 같은 어떤 인스턴트 이 어떤 연애 방식의 외모 지상주의에 약간 맞지 않는 굉장히 약간 그 팔십 년대 그런 별들의 고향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의 아날로그틱한 그런 러브스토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냥 아무 가게 들어가 딱 봤는데 거기에서 눈을 딱 마주치고 대화를 나누고 나서 어, 마음에 드니까 사귀자. 어. 아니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계속 한 가게에서 계속 같이 있는단 말이야? 아니 나 근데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드라마 같다고 수원님? 아, 그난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히려 나는 여기가 데이트하기가 더 낫다고 생각해. 어, 오히려 여기가 데이트하기 최고의 꿀, 데이트하기에 하기에 최고의, 어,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가게 안은 좁잖아요. 가게 카운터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카운터 안에 있으면 좁을 거 아닙니까? 좁으면 어떻게 해요? 붙어 있어야 되죠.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하면 스킨십 하잖아요. 오히려 은밀한 데이트 장소지. 손님만 없으면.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일을 도와주는 거니까 눈치 볼 필요도 없고요. 누구 눈치를 볼 필요가 없잖아. 오히려 어디 사람 많은 데 가가지고 눈치 좀 약간 좀, 어, 힘빠이, 인파에 휩싸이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좀 오랫동안 단둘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죠. 모두의 마블 했다고요? <laughs> 그 푸른 하늘 꿈속, 아, 꿈에서 본 거리 들으면서요? 꿈에서 본 거리 아니면 뭐 네모의 꿈? 아니면 눈물 나는 날에는 들으면서? <laughs> 서울에서 내려가는 거죠. 안동에서 어떻게 지냅니까? 저분 학교가 서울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평일에는 수원 잘 들어요. 평일에는 이제 서울에 있다가 주말마다 내려가는 거예요. 주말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있었겠네. 하루 종일. 나물하고 배추전 고등어 등을 먹고 왔다. 자, 뭐 끝났죠? 예. 이 뭡니까 이게? 둘이서 잘 지내라. 이거 아닙니까?
자, 수강생도 경상도 사람이잖아. 경상도 사람들 말 길게 안 하잖아요. 길게 안 하는데 그 짧은 단어 속에 많은 것들이 함축되어 있잖아요. 어, 이걸 모르고 나한테 물어보진 않았겠지? 아, 저 순진해서 잘 모르겠는데요. 에이, 한종환이도 경상도 사람이 알잖아요. 어. <laughs> 기마사연이라고. <laughs> 아니, 근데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수강생님. 그럼 잠은 언제 자요? 잠은 어떻게 자요? 거기서 뭐 일 박 이 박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이제 평소에 가게에 있다가 잘 때는 그럼 어떻게 잘 거예요? 다시 내려가기도 그렇잖아요. 다시 내려가는 것도 이상하네. 다시 내려가는 것도. 어, 잠은 어떻게 해요, 잠은? 지금 외관에서 자고 내일 아침 다시 만나러 가려고요? 어, 외관에 좀 먼데? 거기 뭐 투숙할 수 있는 곳이 없나? 아, 그래요? 아니면 그냥 얘, 걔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걔한테 그 이 근방에 방 하나 남는 데 없냐고 그냥. 왜냐하면 여자친구한테 얘기했어요? 여자친구한테 내가 그럼 너 어디 갈 거냐 하면 아, 나 그 외관 가가지고 외관에 저기 그냥 뭐 모텔 같은 데 가가지고 방 잡으려고. 어, 근데 너무 빠듯하다. 근데 하루를 꼬박, 꼬박 바쳐야 되네. 근데 수강생이 이게 처음에는 처음에 조카할 때는 저게 막 낭만적이고 할 수도 있는데 저게 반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피곤해서, 물론 좋아서 이제 콩깍지 씌어가지고 간다고 하지만 어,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면. 아, 부산집에 자고 온다고요? 아, 모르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아버님이라고 하시는 분 자주 볼 것 같아요, 수강생님이. 근데 좀 웃기지 않나요? 좀 약간 좀 웃기지 않나요? 가게에 이게 이게 뭐냐 하면 그 약간 그 시골 같은 데 가면 가게가 있어요. 왜 약간 왜 보면 그 약간 그 식사도 가능한 술도 판매하는 그런 약간 구멍가게 비슷한 가게가 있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가게에 제 여자친구 혼자 일하고 있는데 남자친구는 하루 종일 있어요. 아버님이 들어왔어.
아버님이 돌아, 아까 아버지가 돌아왔는데, 여자친구 아버지가 돌아왔는데 보통 약간은 좀 이상하게 봐야 되지 않나요? 남자랑 같이 있고 하면 아니 가스나가 어디 일하는데 어? 뭐 스마 데리고 와서 뭐 하는 거고? 하면서 이렇게 좀 혼낼 수도 있거든요. 호통칠 수도. 야, 니 누군데? 어? 니 누군데 내랑 같이 있노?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왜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처음 봤잖아, 맞죠? 수강생님 처음 봤잖아요. 그리고 원래 그 부모님 소유의 가게고, 그 딸, 딸 보고 지금 잠깐 알바할 겸 거기 잠깐 봐달라고 했었고. 아니, 아니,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좀 약간은 좀 경계심이 있진 않을까요? 원래 처음 봤을 때. 근데 가자마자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형 식사나 같이 하자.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식사 자리라는 게 그냥 단순한 밥을 먹는 식사 자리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식사 자리 자, 가졌다는 거. 자, 자, 식사 자리를 가졌다는 거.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여자친구 삼 년 사 년 사귀어도 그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뭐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다른 의미 있죠, 이게. 보통은 저 이제 뭐 사, 상대방 뭐 부모님하고 밥 먹는 기회가 없죠, 여러분. 먹을 일이 없죠, 그냥. 갈 일이 없죠. 그런 인연이 없죠. 보통은, 보통 그렇죠. 뭐 오래 사귀어서 결혼을 전제로 이렇게 소개시켜줘야 된다거나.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그 여자친구분도 그냥 잠깐 보고 말 사이면 아버지한테 뭐 내 남자친구니까 같이 밥 먹자 이렇게 얘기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참 특이하네. 약간 아버지분도 좀 특이해. 보통은 <laughs> 처음 봤잖아요. 처음 봐가지고 내 가게에 누가 이렇게 남자가 앉아있으면 좀 멋쩍을 것 같은데.
근데 친근한 얼굴에 야 같이 밥, 어, 밥이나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밥 먹고 그냥 내 딸 잘 부탁한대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 성격이 좋다고 봐야 되나? 쿨, 쿨한 걸로 봐야 되네요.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이게 만약에 이게 지방이 아니라 만약 서울이었으면 어땠을까? 서울이었으면. 수강생님 여고나 물어볼게. 서울이었으면 어땠을까? 서울이었으면. 당연히 당황했죠. 이거는 수강생님이라서 당황한 게 아니라 보통 사람은 다 당황한다는 거죠. 보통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이 똑같은 상황이 오면 누구나 다 당황을 합니다. 서울이었으면 이 누, 당신 누굽니까? 어? 이상한 사람 아니야? 잠깐 경찰부터 불러야겠어. 이상한 목적으로 접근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서울 같은 데는 워낙에 흉하니까. <laughs> 서울이라면 그 가게에 안, 안 앉아 있겠다고요? 어. 근데 그건 확실하네요. 제가 보니까 그건 확실해요, 수강생님. 그 여자친구분이 님을 엄청 좋아하는 건 확실하네요. 그게 여자친구분이 님을 엄청 좋아한다는 증거예요. 엄청 좋아한다는 증거야. 아무리 좋아해도 아버지한테 보여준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여자분 입장에서. 잠깐 자, 그러니까 자랑하고 싶어서 보여주는 거야. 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가족한테. 그러니까 자, 한번 식사를 했는데 어, 젓가락질 잘한다. 젓가락질 잘한다는 거 마음에 든다는 거야. 어? 어? 이게 우리나라도 좀 그런 게 있어요. 내가 예전에 한번 영상 올렸는데 젓가락질, 어른분들은 젓가락질 많이 신경 쓰거든. 저도 젓가락질 맞아가면서, 수강생님도 젓가락질 맞아가면서 배웠죠. 아버지한테. 저도 맞아가면서 배웠거든요. 젓가락질 아시죠? 손가락 사이에 그 홈 들어가야 되는 거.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 이거 알잖아, 이게. 젓가락이 어딨어. 생각보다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도 많은데, 요, 이제 검지 손가락을 중간에 끼고, 이게 약간 사이즈 조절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집게 손가락에 눌러가지고 스위치 역할을 하면서 나머지 디게 손가락으로 옆 뒤에 받치고, 예, 요렇게 한다는 거잖아요. 이거 어른들, 이게 왜 젓가락질 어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가정교육을 제대로 받았나, 이거를 볼 수 있거든요. 아직 어른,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꼰대 같은 마인드일 수 있는데, 젓가락질 잘한다는 건 부모님한테 이걸 배웠다는 거잖아요. 누가 가르쳐준 사람이 없잖아요. 형한테 배웠다기보다는 부모님이 자식한테 이걸 가르쳐줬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이 친구 어른들한테 기본적인 예절을 갖추고 있구나.
갖추고 있구나. 어? 밥선머리 교육 제대로 들었네. 애가 요즘 애들답지 않게 기본적인 어떤 예절은 다 갖추고 있구나. 마음에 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수강생도 아시겠지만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왜냐면 옛날처럼 막 애들 잡아가면서까지 젓가락질 가르쳐주지 않아요. 젓가락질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 주먹 쥐고 젓가락질 하는 사람도 있어. 이거 잘하는 사-, 젓가락질 정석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 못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니까. 음, 그러면 이제 앞으로 더 부담 없겠네, 수강생님. 아버지한테도 인정받았으니까 뭐 그거 데이트하는 건 이제 아무 상관없겠네요. 아무 상관없겠네. 그냥 뭐 부담 없이 만나면 되겠네요. 같이 있어요, 계속. 계속 같이 있어요. 뭐 계속 같이 있어야죠. 그 밥, 그 밥 먹을 때는 어떻게 해요, 수강생님? 밥 먹을 때는? 밥 먹을 때는 어떡합니까? 같이 밥 먹을 때 있잖아요. 밥은 그냥 매나 전구지 먹나? 궁금하네. 오히려 잘 됐네요. 뭐 매너나도 있으니까 잘 됐네. 매너나가 오히려 둘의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어주네요. 라면 끓여 먹었다고요? 그러면 어차피 가게 있어야 되니까 영화 같은 거 받아서 같이 보는 거 어때요? 가게 안에서 컴퓨터 있으면, 티비 있으면, 아니면 외장하드나 스마트폰 같은 데 넣어놓고 꼽아서 보면 되잖아. 모두의 마블 하는 것도 괜찮은데, 뭐 영화 보는 거 좋아하면 영화 받아와가지고 괜찮은, 본인이 괜찮은 영화 있잖아요. 받아와가지고 뭐 가게 안에 있으니까 그거 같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요? 어차피 오래 있어야 되는 시간 많으니까. 영화관도 못 가는 마당에. 어차피 거기 팝콘은 널려 있잖아요. <laughs> 거기 간식거리 널려 있으니까 음료수나 뭐 간식거리 하나 잡고, 예. 전구지 뜯으면서. 이 생각 못했죠, 수강생님. 이 생각 못했죠, 수강생님. 영화 어떤 거 보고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이거 생각 못했죠. 정 영화 볼 게 없으면 뭐 웰메이드 드라마 같은 거 받아서 같이 봐도 되고요. 아니면 좀 옛날 영화도 괜찮고.
그러니까요. 앞으로 자주, 자주 이, 이 이제 그 가게에서 직원 노릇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뭔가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채우고 약간 좀 서로 심심하지 않도록 만드는 게 그거잖아요. 심심하니까 모두의 마블 했겠지. 심심하니까. 안 그래요? 아무튼 뭐 잘 되고 있네요. 예, 잘하고 계시네요. 예. 더 가, 굉장히 빨리 가까워졌네. 굉장히. 이게 여자분이 적극적이어서 굉장히 빨리 가까워졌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수강생님. 야, 수강생님 이천이십일 년은 님한테 뭔가 길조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뭔가 좀 힘든 해였던 것 같고, 그냥 붕어빵 하지 마세요. 붕어빵. 어. 아, 그런 거 싫어하는 그런 거. 아니, 전공서적 가져와도 됩니다. 나중에 이거 공부하는 거라고. 아무튼 뭐 축하드리고, 네, 이제, 이제 제대로 만나셔야겠네. 네. 내일 또 만나러 가시겠네요. 일요일이니까. 내일도 즐겁게 만나시고 또 후기 또 기대하겠습니다. 수강생님. 아유, 축하드립니다. 더 가까워지셨네요. 일주일 안에 많은 변화가 일어난 것 같아요. 수강생님 보면. 네. 앞으로도 이 두 분의 관계 롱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